요즘 한국이든 해외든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은 게 바로 SUV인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패밀리카나 큰 차를 필요하시는 분들은 승용차 말고 대부분 SUV를 선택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비교할 차량은 SUV 중에 가장 최근에 나온 현대의 아이오닉 9과 팰리세이드 모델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제 아이오닉 9과 팰리세이드 가장 큰 차이점은 전기차냐 아니면 내연기관 차냐, 그 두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요번에 팰리세이드가 새로 나오면서 굉장히 많이 인기를 끌고 있어요. 기존 팰리세이드 모델도 인기가 많았는데 이번에 신형 역시나 많이 계약을 하시고 출고 기간까지도 시간이 꽤나 걸리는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기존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1.6 하이브리드만 만들었었는데 이번에는 2.5 하이브리드 모델이 나오면서 좋은 출력을 가져서 더욱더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두 가지 가격 차이부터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아이오닉 9 모델은 6인승과 7인승 두 가지 모델로 나오고 있습니다. 7인승이 더 비쌀 것 같지만 6인승 모델이 2열 시트가 독립 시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6인승 모델이 7인승 모델보다 약 200만원 정도 비쌉니다. 익스클루시브, 프레스티지, 캘리그래피 이렇게 세 가지 등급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7인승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익스클루시브가 7,073만원부터 시작을 하고 중간 등급인 프레스티지 모델은 7,705만원, 가장 높은 캘리그래피 모델은 8,207만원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만만치 않은데요? 여기서 만약에 6인승 모델을 선택을 하시면 약 200만원 정도 더 추가를 하시면 되고, 더군다나 이거는 현재 4륜구동 모델이 아닙니다. 기본 모델을 설명을 드렸고 4륜구동을 추가하게 되면 약 280만원이 추가가 되고, 모터 출력이 가장 높고 4륜구동까지 합하시게 되면 370만원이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6인승 캘리그라피 모델에 4륜구와 고성능 출력을 가진 모터를 추가하게 되면 약 8,700만원의 가격이 나오게 됩니다.
전기차니까 보조금이 조금 나오지 않나요?
이게 제가 알아보니까 국가에서 보조금이 약 한 270만 원 정도고, 지자체에서 나오는 보조금은 뭐 지자체별로 다른데 가장 많이 해봤자 1,000만 원에서 조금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뭐 1,000만 원 정도 할인을 한다고 해도 7,700인데요. 가격대가 정말 많이 올라갔습니다.
이쯤 되면은 이거는 현대가 아니라 제네시스가 아닌가.
가격적인 부분에 오는 거부감이 단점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어서 팰리세이드는 두 가지 모델로 나오고 있습니다. 2.5 가솔린 터보와 2.5 가솔린 하이브리드. 일단 하이브리드 모델이 600만 원 정도 비쌉니다. 그래서 주행거리가 만약에 그렇게 많지 않으면은 저는 가솔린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그럼 가솔린 터보부터 알아보겠습니다. 9인승 모델과 7인승 모델이 나오고 있습니다. 7인승 모델이 역시나 9인승 모델보다는 약 130만 원 정도 가격이 비쌉니다. 등급이 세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익스클루시브, 프레스티지, 캘리그래피. 익스클루시브 9인승 모델은 4,383만 원이고, 그리고 프레스티지의 9인승 모델은 4,936만 원이고, 캘리그래피의 9인승 모델은 5,586만 원.
이어서 하이브리드 모델의 가격도 알아보시죠. 역시나 하이브리드 모델도 익스클루시브, 프레스티지, 캘리그래피 이렇게 세 가지 등급이 있는데, 익스클루시브 9인승 모델은 4,982만 원이고 프레스티지 9인승은 5,536만 원, 캘리그래피 9인승은 6,186만 원, 이것도 가장 높은 등급을 선택을 하시면은 6천만 원이 넘어가는데요. 그래도 아이오닉 9과는 가장 높은 등급으로만 따지고 보면은 뭐 2, 3천만 원 차이가 나기 때문에 가격으로 봤을 때는 크게 비교 대상은 아닌 것 같지만 차량의 크기라든가 차량의 성격을 봤을 때는 많이들 비교를 하고 계십니다. 아이오닉 9 같은 경우에는 7월 달에 약 1,100대 정도 판매가 됐고, 팰리세이드 모델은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도 약 6,200대가 출고를 했습니다. 거의 6배 차이가 나는데 왜 이렇게 판매량 차이가 나는지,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시죠. 아이오닉 9과 팰리세이드의 크기를 비교를 하시면 아이오닉 9 같은 경우에는 6인승과 7인승밖에 출시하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이 왜 단점인지 혹시 아세요?
9인승은 버스차를 탈 수 있으니까 그게 장점이지 않을까요?
정확합니다. 팰리세이드 9인승 모델 같은 경우에는 버스 전용 차선을 탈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격차가 많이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차량이 9인승 이상이고 탑승객이 6인 이상의 경우에는 버스 전용 차선을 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두 번째는 전기차와 내연기관의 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내연기관보다는 이 전기 모터가 관리하기가 조금 더 편하긴 해도 아직까지는 전기차에 대한 불신이 좀 더 큰 것 같습니다. 전기차가 안전하지 않다는 건 아니지만 익숙했던 차량의 형식과는 좀 다른 형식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거기에서 오는 거부감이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지방에 갈수록 배터리 충전하실 수 있는 시설이 별로 없습니다. 하물며 사람이 많이 모이는 연휴나 휴가철 같은 경우에는 충전하는데도 줄을 서서 충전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충전 시간도 최소 30분에서 1시간은 충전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불편함 때문에도 구매를 꺼려 하시는 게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팰리세이드 모델이 2.5 가솔린 하이브리드 모델이 나왔기 때문에 이 하이브리드 모델도 전기차 못지않은 정숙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팰리세이드를 더 많이 선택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부분은 가격입니다. 아이오닉 9의 시작 가격이 7천만 원이잖아요. 물론 아이오닉 9이 고급스럽고 아주 잘 나왔다고는 하지만 현대차 브랜드를 가지고 7천에서 9천만 원 가까이 되는 차를 구매를 한다, 아직은 납득하기 힘든 것 같습니다. 아무리 국가 보조금이 있더라도 서울 지역 같은 경우에는 다 해봤자 400에서 500만 원도 안 되기 때문에 메리트가 없는 것 같아요. 물론 현대기아의 기술력이 외제차 못지않게 많이 올라가긴 했지만 그래도 브랜드 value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거를 뛰어넘기에는 가격이 <laughs> 만만치 않은 것 같습니다.
이 가격적인 메리트에 있어서는 아이오닉 9보다는 팰리세이드가 좀 더 이득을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팰리세이드가 저렴한 차는 절대 아니죠. 저 같아도 뭐 6천이 넘어가는 국산차를 사라고 하면은 제네시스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 물론 제네시스 GV80 모델이 팰리세이드나 아이오닉 9보다는 크기가 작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불편함은 있으실 수 있지만, 그래도 이 제네시스 브랜드의 이미지가 확실히 현대보다는 조금 더 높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 같아도 국산차를 선택을 할 거면 제네시스를 갈 것 같습니다. 마지막 비교할 거는 디자인. 아이오닉 9과 팰리세이드 디자인, 개인적으로 저는 둘 다 마음에 안 듭니다. 하지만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하면 팰리세이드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아이오닉 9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앞모습은 저는 마음에 드는데 이 뒷모습으로 갈수록 이 어설프게 레인지로버를 따라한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고, 팰리세이드 모델은 기존에 비해서 엄청 큰 변화보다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다듬어진 디자인이기 때문에 우리한테 익숙하고 친숙하게 느껴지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크게 이런 네 가지 이유 때문인지 확실히 팰리세이드가 아이오닉 9 모델보다는 조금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그 가격이면 팰리세이드를 사시는 게 좋습니다. 팰리세이드가 가지고 있는 이 장점은 국산차뿐만 아니라 수입차를 통틀어서도 큰 메리트가 있는 장점이기 때문에 저는 팰리세이드를 추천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팰리세이드 그리고 아이오닉 9 두 차량을 비교했는데, 이 두 가지 차량의 출고와 가격 그리고 장기 렌트를 궁금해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